위에, 있어요, 있어. 아, 언제 저쪽 지금 가셨지요? 지금 주주님, 그렇죠, 그렇죠. 여기 하샤님 노리고. 그죠? 지금 붙었어요, 붙었죠, 지금? 자, 타가님, 타가님. 근육질 흘러 타가님. 자, 주님, 매처풍님 노리고 있어요. 샥샥님, 샥샥님. 일단, 어쌤. 매초풍님 노리고. 역시 어쌤이. 샥샥님 노리죠? 이쪽에. 일단은 생존기 다 들어가 있죠, 양쪽. 여기서. 매초풍님. 짱다님 노리고요. 자, 다른 지금 지원 병력들은 안 보이고요. 풀파님, 샥샥님. 매초풍님 계속 노려요. 송송님 노리고. 하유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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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타가님. 이쪽에. 하샤님한테 지원이죠. 하샤님, 주주님 노리고요. 주주님, 저쪽, 다시, 여기서. 어쌤 들어갔죠, 다시. 자, 탕아님 노리죠. 여기서. 돌변신을 했어요. 담비님도. 주주님. 학금님 노리고. 지금 저 파월 정도. 자, 생존기 떨어질 때가 됐는데, 아직 파월 남았죠. 매초풍이 숑숑님 노리고. 자, 파월까지 들어갔고. 자, 주주님. 자, 이쪽 매초풍님 노리고요. 하샤님. 자, 지금은 생존기 떨어진 것 같죠? 하샤님, 짱나님 노리고. 여기는 근데 파월. 아, 일단 주주님 봐야죠. 아, 이거는 어쌤 다시 들어가는데, 이거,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자, 쿠랑님 노리는데, 어쌤. 자, 이쪽. 하윤님. 생존기 계속 일단은 지속되고 있어요, 양쪽. 자, 쿠랑님. 자, 띠띠님. 이쪽. 하시아님이죠. 파울. 자, 지금, 파울. 샥샥님 노리고. 자, 개조원이, 길어지고 있어요. 자, 추가 병력들은 없어요. 지금 쭈주님. 자, 지금 생존기 파티 무적 정도. 서포트 파이어 날렸는데. 자, 하샤님, 일단, 파월. 쌩쌩님 노리고, 파티 무적. 아직 파티 무적. 자, 지금은 생존기들이 떨어져 가죠, 지금. 자, 주주님. 생존기 떨어졌어요, 양쪽. 없죠. 하샤님 노리고, 하샤님 노리죠, 하샤님. 이거 버프가 지금 이게, 중요한데. 버프가 이 중요한 순간에, 없어. 자, 풀파님. 자, 이쪽 탕아님. 하샤님 지금.
일단은 뽀또님도 파팀 들어갔고요. 송소님. 자, 아직은 수습이 안 돼 있어. 자, 매처풍님 파티 무적. 유백님이요. 자, 어셈 들어갔어요. 어셈 들어갔죠. 자, 지금, 자, 일어나도 될 것 같은데, 생존기가 좀, 숑숑님, 풀판, 예, 누웠고. 자, 카나연님. 예, 왔어요, 있죠. 카나연님이죠. 축구하고 있어요. 풀판님. 탕아님 있고, 안산쌍칼님까지 왔고요. 자, 지금 요거는 좀, 어느 정도 인원 지원이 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나 이번에 또 다시 또, 자, 박현에서 지원이 왔죠. 지금 무동님 파티. 자, 말리 장성님, 이 미인들이 때로 몰려있는 파티예요, 지금. 슈비님, 카인팔미죠? 자, 싫어할 텐데, 섹시국님한테. 이 보통님 노리고 있어요, 지금. 자, 여기, 파월. 대님 놓고. 아, 이거는 결국은 이쪽 파콜 선택했네요. 지금 다쿠전. 저쪽 한 파티 더 왔어요. 아, 빡혈이 밀은 모양. 파티를 밀린 모양이고. 지금은 여기 한 파티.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유니크님 파티까지. 세 파티. 양쪽 다, 지원은 있었는데. 오빠. 하인, 이게 벌써 슈빈 말이 틀려. 그 어감 자체가. 네네. 이건 카인팔미님. 슈빈. 요렇게 좀 해줘야지, 추가로. <laughs> 자, 일단은, 어디까지 얘기했죠, 제가? <laughs> 아니, 자, 미인분만 시키면, 그 이전에 뭐 했는지를 까먹어요, 순식간에, 제가. 오나야, 오나야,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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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죠. 자, 아니, 뭐, 아니, 그렇더라도, 미인분이니까. <laughs> 여기, 이제 한 파티에, 일단 한 파티, 일단. 자, 세 파티까지는 보였기 때문에 지금 빡혈. 아무래도, 자, 이쪽. 자, 두 파티밖에 없다면은 두 파티로 할 수 있는, 전술을 선택할 텐데, 여기 지금 한 파티 더 한 거죠. 가나연님하고 여기. 자, 가나연님도 가나요? 예, 가는데. 다 가죠. 동시에 가죠. 자, 이거 그렇죠. 한 파티, 일단 빠르게 제압할 생각이에요. 이거는 매처풍님. 자, 주주님 노리고요. 파팀쪽. 자, 그러나 생존기 일단은 쓰면서 버티겠는데, 자, 밖에 대님 놓고, 아, 여기. 짱란님, 하시자님 노리고 있죠? 노리고요. 오쌤도 갖고, 이게 지금 생존기 들어가고, 그 시간 동안 버티고, 지금 지원이 온다면은, 세 파티 다 온다면은, 뭐 유리한 교전이 되겠는데, 이제 그 전에 무너뜨려야 되는 게 이제 파타열 쪽, 전략 전술 핵심인데 지금 그죠? 두 파티기 때문에. 자, 유백님이죠. 지금 탕아님 노리고 근육질 흘러 탕아님, 여기. 예, 그렇죠. 약간 좀 근육이 저 팔근육도 움찔움찔 대면서 지금 라이플로 리차지를 좀 매초풍님한테 날리고 있어요. 이건 그렇죠. M 채워주는 거예요. 지금 매초풍님 위자 데미지를 일단은 버티긴 버티는데 M이 소모되기 때문에 충분한 지금 M 채워주고 있어요. 짱나님 노리죠. 짱나님. 단미님 노리고요. 지금 무적 버티려는 거죠. 지금 무적의 혈망무적. 왜 왔어요 역시. 자, 시간 끌고 뒤쪽 후미쪽 지원 병력도 왔죠. 지금 유니크님 실령 쌍기 3호민 치고받고 있는 유니크님 리코일 샷이에요. 자, 파팀적 주주님 여기서 선택인데, 아, 땡님 놓고 지금 뿌뿌, 자자자 뿌뿌 자자자자 뿌뿌니 뿌뿌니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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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있어요. 자, 풀파 스노 화이트맨님 놓고, 아, 이거 주주님 마법술사님 노리고요. 이거는 자, 파티 무적인데 짱나님도 사실 굉장히 많이 노리던데 빡혈에서 그죠? 짱나님 탱 같죠? 저기 유니콘님, 민군주 토즈님, 지원지원 미들키능님, 오크빈 분인데 여기서 무언가 하실 텐데 샥샥님한테 그렇지 무언가 지금 디버프 거는 것 같아요. 여기서 주주님의 미들킨 형님 노리죠 지금? 예, 노리죠. 노려요 지금. 여기서 지금 노리고 있고. 주주님, 유니콘님 이번엔 노리고 있죠. 유니콘님. 아래쪽에 안산상 가을님 건방진 오션님. 자자자. 아, 이쪽이 일단 이제 부활을. 자, 들어가 건방진 오션님 일어났고요. 뽀뚜니 뒤쪽 있죠. 아, 이게 지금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여기서 일단 생존기가 떨어지면은 지금 자, 어떻게 파트를 좀 더 온다면 지금 상황은 또 틀려질 텐데. 풀팔이 스노 화이트맨님 노렸고요. 지금 샥샥 오션님 노렸고, 자, 이쪽에 매초풍님, 아, 띠띠님 노린데 언다잉 떴어요. 지금 생존기가 안 들어가 있죠. 지금 띠띠님도 안 들어갔어요. 생존기가 떨어졌어요 지금. 자, 유니크님, 샥샥님 노리고, 아, 여기 지금 미들킹 형님도 지금 노리고 있어요. 샥샥님. 자, 이쪽 오른쪽, 오른쪽, 주주님, 카나연님, 여기, 결국은 이게 지금 이쪽이 생존기가 지금 못기 때문에 다 넣었어요. 이쪽에, 유명님까지. 아, 밀리는 모양이죠, 이건. 자, 빡킬이 밀은 모양. 파타일이 밀린 모양이고.
세 파티가 안 왔어요. 그죠? 한 파티, 한 파티 약간의 좀 알파. 여기 또 다른 제보죠. 아, 애교가 많다. 하윤님. 메모를 좀 해놔야겠다. 하윤님은 이제 애교가 좀 있는 분이고. 아, 애교다. 이 애교라고 이제 적어놓고 특성이. 예. 미닐러의 특성 자체가 지금 애교라는 거고. 근육질 미남들 틈에 지금 쌓여있다. 하윤님. 이렇게 지금 한탄을 하고 있고.